선택과 집중입니다. 토마토 투자클럽의 여인수 전문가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의 반등의 의미를 좀 여쭤봐야 될 것 같은데요. 단순히 좀 일회성 기술적인 반등인 것인가 아니면은 이제는 좀 한시름 덜었는지 전문가님의 판단이 궁금합니다.
예, 제가 일주일 내내 계속 이야기합니다. 계속 또 질문도 받고요. 하락장에도 돈 벌어주는 주식이 이번 주 있었죠? 금융하고 내수, 약세장의 전면에 그냥 뭐 하락의 굴레에서 못 벗어나가지고 죽을 선 주식이 있죠. 이거 구분을 잘 하셔야 돼요. 예, 요 구분을 잘 해야 되는 거고, 시장을 지금 우리가 이제 뭐 증권 방송이나 이거 패널들한테 물어봅니다. 주식시장이 어떻습니까? 물어보는데 지수를 기준으로 나쁘다 좋다. 물론 기준은 되는데 그게 객관적인 데이터는 아니라는 겁니다. 제가 계속 지금은 5월에 왔을 때는 옥석을 가리는 게 중요합니다. 5월에 걸맞는 시세가 있고 걸맞지 않고 보유하면 또 힘들어지는 시세가 있어요. 요 부분을 잘해야 되는데 그거 여러분들이 보는 차트에도 좀 힌트를 주고 있는데요. 잠깐 이거 좀 설명을 드리는데 일단은 단기간 인플레이션 우려도 그렇고 뭐 지금 다소 펀드들이 많이 뺐는데 일단 근간이 뭐냐, 왜 이런 큰 변동이 미국 시장에 일어났을까? 예, 힘들면 큰 추세를 봐야 되는 거예요. 이 나스닥 월봉이에요. 어마어마하게 올랐죠? 지금 이게 코로나 위기 때문에 원래 이게 지금 미국이 장기 상승, 이게 2차 대전 1960년대 호황 이후에 최대 호황이거든요. 이런 대호황기의 주가도 어마어마하게 간 거예요. 이게 코로나 위기 때 차트입니다. 6천을 나스닥이 깬 다음에 14,000까지 갔으니까 인덱스가 더블이 났다는 거 아니에요. 더블 났는데 좀 변수 나오고 급주는 약이 나오면 다 주식 때려버립니다. 속된 말로, 그죠? 네, 지금 주봉을 보면은 여기 한번 흐트러졌죠. 다만 이게 대세는 끝나진 않을 거다 했잖아요. 그죠? 요동치고 난리 부르스를 치는 겁니다. 지난 3월에도 빠진 게 나스닥이 지금 두 배수 게임이 나오니까, 예, 지금 뭐 조금만 늘려도 물량 확 쏟아지는 거예요. 왜? 지금 초도에 장기 투자한 물량들은 엄청나게 벌었단 말이에요, 지금. 근데 이제 최근에 오래 들어간 사람들은 빠지면 무섭고, 예, 지금 판단이 안 되거든요. 이게 시장을 급주게 하는 거예요. 나스닥이 지금 좀 쉬고 있는 거예요. 나스닥이 쉬고 지금 차트 보면 60일이 밑 위에 있죠. 빨간색 라인. 나스닥 차트 모양을 쥐고 있는 주식이 있죠, 한국에. 지금 일반 투자자들이 가장 좋아하고 가장 많이 아꼈던 삼성전자와 반도체주 2차 전지가 이런 모양이에요, 지금. 이 말은 뭐냐면 3개월 평균가 밑에 있다는 건 올라가면 강력한 장이 기다리고 있다는 겁니다.
네, 지금 이제 뭐 업황은 좋아요. 업황은 좋은데 업황대로 주식이 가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지금 일단은 머물러다가 반등을 주는데 이번에 좀 많이 취하겠잖아요. 그죠? 2차 전지죠. 특히 뭐 삼성 SDI. 근데 이제 오늘 또 2차 전지가 올라가면 본격적으로 간다 보고 막 덤빕니다. 덤빌 자리가 아니고요. 네, 장기 투자하는 분들은 뭐 참고만 하고 제가 단중기로 보는 분들은 오늘이 금요일이죠? 주말, 주초 사이. 길면은 2박 3일이요. 1박 2일 정도 올라갔을 때는 매도 주의를 해놓고 가라. 또 하락이 나오면 또 쟤들이 또 하락을 주도하거나 아픔을 줍니다. 여기 봐요. 삼성전자도 삼성전자 장기 투자하는 사람에게 제가 단기 전략 쓴다를 뭐 믿겠습니까? 근데 당장은 여기에서 극적 반전을 좀 만들기는 어렵고 8만 원에서 8만 1, 2천 원 가면 부딪힙니다. 지금 60일 다 걸려있죠? 같은 업종인데 지금 보시면은 화학업종을 자세히 보면은 일반인들 차트를 잘 보시니까 60일선 위에서 조정을 만났죠. 화학 선행주자 보세요. 60일을 깨지 않았죠. 그죠? 지키고 있죠? 보세요. 정배에서. 이건 많이 갔기 때문에 쉬는 거예요. 쉬는 거지 끝이 아니죠? 철강하고 비철금속은 조금 이제 조정을 기다려야 돼요. 네, 조금 쉬고 매물 소화기를 좀 기다려야 돼요. 인플레이 우려 있고 그러니까. 이건 좀 정배에서 만나는 조정이지 마무리 파동은 아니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오늘 섹터를 보면은 2차전지, 반도체, 화학 쪽이 아무래도 상대 강세가 좀 강하고요. 네, 그 다음에 자동차는 이번 주 자동차를 쥐고 있는 사람들은 실은 피해 이상 몹니다. 장폭락하고 난리가 났는데, 네, 그죠? 현대차 어제 안 빠지고 플러스 났고 기아차도 거의 변동 안 줬죠. 다만 대형주가 크게 가기는 힘들어요. 이번에 자동차는 펀더멘탈이 좋아졌는데 아무리 봐도 제가 자동차는 대표주보다는 부품주에서 시세가 날 것이다. 네, 부품주는 좋은 시세들이 나올 것 같습니다. 네, 이런 것들이 좀 나타나고 있고, 백신 관련주들은 지금 이번 주는 모더나 백신이 장식합니다. 네, 백신 관련주들은 바이오는 어설프게 모르면서 차트를 보고 매매를 하려고 하면 아예 바이오를 하지 마세요. 그리고 어설픈 진단도 맡기면은 그 제대로 뭐 기술적 분석이 바이오는 안 나와요. 바이오를 하려면 이슈 이벤트 게임이고 수급 게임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슈와 이벤트 스케줄이 뭐가 있는가를 정확하게 알면 하시고 모르면 손을 대지 않는 게 바이오예요. 그죠? 지금 모더나하고 삼성바이오로직스 이슈가 나왔는데 삼성이 부인해도 제가 일것 같습니다라는 표현을 드렸죠. 네, 그러니까 95까지 하는데 참고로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이제 시총 60조 원이 넘어갔어요. 95만 원, 그래서 뭐 조금 더 갈 수는 있는데, 네, 이런 거는 이제 시가총액이 너무 비싸졌죠. 이번 주는 모더나 이슈에 장식된 다음 주 되면 또 다른 백신 이슈 나올 수 있습니다. 예, SK바이오사이언스 왜 쉬냐면은 지금 노바백스가 한국에서 제일 많이 양산할 백신이 그거는 판권 지고 있죠. 지금 유럽 EMA에서 네, 지금 승인 신청이 조금 한 2, 3주 delay가 됐어요. 6월 초로. 6월 초로 delay 된다 말은 5월 하순에 바닥 나오고 간다는 거지. 이게 끝이 아니고요. 네, 오늘은 지금 국산 mRNA 백신도 만들어집니다. 네, 뭐 지금 우리 기자들이 글 쓰는 내용대로 막 주가가 막 뉴스 보고 따라 옥치고 이러죠. 참고로 스린바이오는 뭐 실전에서도 거래는 한번 시켰는데 요거는 네, 오래 갈 건 아니고요. 삼성바이오로직스는 무거우니까 가벼운 거래 업체를 공략한 거죠. 근데 실은 이게 백신하고 관계도 없는 회사인데 삼성바이오로직스하고 거래한다는 이유 때문에 가는 겁니다. mRNA 백신이 국내 양산 기업이 나오는데 지금 임상을 진행하는 거는 아이진입니다. 아이진이고 이현재가 뭐 협의한다는데 일단은 개인들은 뭐 나중에 될지 안 될지 모르는데 따라 붙어요. 네, 이거는 기대감이에요. 지금 개발 중이고. mRNA 백신을 모든 기술을 다 확보하고 있는 회사는 동아제약 계열의 ST팜이에요. 네, 제가 이건 mRNA 백신 일 거다 했는데 아니라고 오늘 빠졌던 거거든요. 구분을 잘 하셔요. 펀더멘탈 잘 봐요. 개미들 영역이 있고 바이오는 네, 외국 기관들이 투자한 영역이 있겠죠. 그 구분을 잘 하셔야 돼요. 내용도 모르고 스케줄 모르면서 바이오 함부로 덤비면 물리는 거 쫓아가면요. 네, 가격 매력에 승부하셔야 된다. 이런 말씀을 제가 드리고 싶고, 네, 오늘 전체적인 양상 자체가 네, 오늘 먼저 선행했던 놈들은 좀 빠집니다. 근데 빠지더라도 지금 뭐 조선주가 끝이 났을까? 네, 발주 이슈가 있기 때문에 끝난 건 아니고요. 그다음에 어제 강했던 금융이 오늘 좀 빠지죠? 네, 왜냐면 어제 장 불안해가지고 인플레이션 우려 때문에 갔는데 금융주가 또 장이 조금 휘청거리면은 올라가겠죠. 근데 금융주 제가 보기에는 금융지주나 이런 걸 크게 먹을 거 없고요. 네, 저가형 지금 저평가되어 있는 보험주 이런 것들은 잘 봐야 되지 않을까, 네, 생각해 봅니다. 네, 이게 오늘 뭐 제가 시황해 드리는 힌트 겸 섹터별 대응 전략이다 이런 말씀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보험주 얘기가 살짝 나왔어요. 그러면은 지금 포트폴리오 구성은 좀 어떻게 하는 게 좋을지, 그리고 어제 이 현금 비중은 한 3할 정도, 그리고 많게는 4에서 5할 정도 투자 성향에 따라서 좀 준비를 해두자라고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이런 의견도 그대로 좀 가져가시는 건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일단은 지수가 변동이 2% 이상 커지면은 잘 나가는 종목도 흔들리죠. 근데 이제 좀 외국인 매도가 어느 정도에서 그치느냐에 따라 달라지는데 일단 섹터 구분을 꼭 좀 잘하세요. 제가 뭐 힌트 드렸는데 지금 뭐 제가 장기 전망으로 카카오 엄청 좋게 봅니다.
매월 적금식으로 뭐 이렇게 뭐 10만 원씩 뭐 20만 원씩 사라면 이건 카카오는 그 중에 대상이 될 수 있어요. 근데 이렇게 지난해 잘 나가고 올해 잘 나가고 잘 나간다고 소문이 다 퍼져가지고 온 동네 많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주식은 이제 소위 말해서 시세가 조금 늙어져 버린 거죠. 삼성 SDI 좋다는 고등학생들도 알고 있어요. 근데 이제 보세요. 시세가 늙어가지고 60일이 장으로 터줏대감으로 자리 잡아서 이게 꺾인 거예요, 그게. 그렇기 때문에 제가 2차 전지와 반도체주가 갈 시간이 올 여름이 전후로 해가지고 올 것이라고 제가 판단하는데 아직 5월은 not yet이라는, 아직은 아니라는 겁니다. 네, 이거 그동안에 잘 나간 종목은 좀 매도 조절이 필요하고, 그래서 지금 그런 것들이 현금 비중을 조절하는 거예요. 오늘하고 다음 주 초반까지. 네, 이런 것을 보셔야 되겠고, 그 다음에 많이 간 것도 좀 쉬고, 지금 보세요. 이번에도 산업 소재도 지금 돌립니다. 산업 소재는 철강주는 좀 쉬게 놔놔야 돼요. 근데 제가 이거 끝나는 거 아닙니다. 좀 쉬면은 다시 비철금속 이런 것들이 가만히 있지 않을 거예요. 네, 그런데 제가 산업 소재 중에 제일 많이 빠뜨린 게 지금 최근에 화학이 많이 빠졌죠. 특히 뭐 최근에 그 업황 대비 초과 조정이 금호석유는 엄청 빠졌죠. 네. 근데 화학이라는 게 지금 단발일까 이게 지금 업황이. 단발이 결코 아니죠. 네, 주식시장에서 이제 많이 올라가게 되면 반대급부를 받은 것 같아요. 네, 화학은 산업재가 제일 먼저 쉬었기 때문에 화학 쪽으로 순환이 돌아올 가능성이 좀 높고, 일단 시그널이 제가 주중에 효성 TNC가 아마 줄 것 같다 했는데 오늘 69에서 탁 털어버렸죠. 그죠? 대신에 좀 먼저 간 놈들은 좀 쉬는 것이 맞고, 네, 그 다음에 조선은 초과 조정은 찬스로 본다. 아직 안 끝났어요. 네, 자동차는 부품을 잘 봐라. 예, 부품. 최근에 현대위아가 좋았고, 예, 만도 같은 주식도 지금 이평선 밀집 대응해서 지금 통과하려고 애를 쓰고 있죠. 네, 일단 자동차가, 아직은 여러분들이 느끼지 못하는데 전장화되고 전기차 시장이 확대되면 현대기아가 세계 3대 메이커 될 가능성이 저는 매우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다만 주식시장이 어떻게 반영할까는 보는데 점점점 이제 전기차 비중이, 전장 비중이 높아지니까 장기 관점에서 현대기아차는 바닥을 틀고 싶어 합니다. 네, 지금 당장은 중형주가 유리하다는 거. 네, 이 정도 생각하시면 되겠고. 네, 그 다음에 내수주도 끝이 전혀 아니에요. 항공도 끝난 거 아닙니다. 네, 끝난 거 좀 뭐 많이 올라가는 주식이고 못 올라가는 주식 가죠. 오늘 보니까 예, 안 올라간 주식 지금 내수 기반 가잖아요. 롯데관광개발이라든지 계속 돌고 돌 거예요. 네, 지금 음식료 업종도 어제 급등했는데 완전히 끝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 새롭게 생성되는 시세가 있고 조금 늙어가지고 노쇠화돼가지고 반등 주면 좀 꺾일 시세가 있고 이거 구분을 좀 잘 좀 하시라 말씀드리고 백신 관련주도 쌀 때만 사야 됩니다. 쌀 때 사고 덤비지 마시고 네, 불안하고 뭐 빠지면은 예, 무섭고 이런 사람들은 바이오는 하지 마세요. 예, 바이오는 조금 듬직해야 되고 이슈가 있는 주가들은 쌀 때 딱 편입해서 배짱 있는 투자가 좀 필요합니다. 이런 말씀을 오늘 좀 드리고 싶고 지금 제가 완벽하게 종합이 바닥 찍고 돌아섰다라고 표현하기는 힘든데 일단 많이 빠졌으니까 주말에 다음 주 초까지는 되돌림 게임을 좀 해야 된다. 되돌림이 강화돼가지고 3200전에 왔을 때는 3150에서 3200 사이죠. 현금 조율을 좀 더 해놓고 추이를 보면서 대처하는 것도 좋겠다. 다만 간택이 된 주가들, 업종군들을 계속 트레이딩 관점으로 접근하는 것은 제가 괜찮다는 말씀도 함께 드려야 되겠습니다.
신중하게 업종 골라보겠습니다. 한 주간 수고 많이 하셨고요. 다음 주에 뵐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시장의 출렁거림보다는 또 내 종목이 이런 분위기에 영향을 좀 덜 받으면 그러면 또 상대적으로 나은 수익률을 가져갈 수 있으니까요. 눈여겨볼 만한 섹터들 나왔습니다. 지금 살짝 쉬어가고 있는 화학 섹터가 이 부분을 좀 주도해 나갈 수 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보험 섹터도 요즘에 흐름이 굉장히 좀 좋잖아요. 이런 종목군들도 관심 가져보시자. 이렇게 의견 나왔습니다. 지금까지 토마토 투자클럽의 여인수 전문가였습니다.